삼 주 뒤 도전자들의 몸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혈액검사와 내장 비만 비율을 확인했습니다. 염증 수치가 높았던 경희 씨는 정상치에 훨씬 가까워졌고요. 내장 지방이 줄어들면서 간 기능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졌습니다.
지금 뭐 긴 시간은 아닌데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백몇십이 떨어진 거는 음. 엄청 긍정적인 결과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또 고지혈증도 같이 좋아졌어요. 지금 같이 음. 식이 조절도 계속 더 하셔야 되고요. 아. 그래서 정상 레벨까지 혈당을 낮추면 몸이 훨씬 건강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장경자 씨 또한 염증 혈액 수치와 내장 비만이 모두 감소했습니다.
먹는 걸 덜 먹고.
아, 그러셨구나. 그 전에는 공복 혈당이 백이십 이상으로 많이 올라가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백 대 초반으로 거의 정상 레벨로 내려갔어요. 네. 이 주 동안에 아주 잘 관리하신 것 같고요.
네.
조금 더 하시면 훨씬 좋아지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주란 씨도 내장 지방 면적이 줄면서 지방간 상태도 개선됐는데요.
전체 그 복부에 있는 지방량은 삼백오십칠에서 이백팔십일로 줄었고요. 내장 지방은 이백이십일에서 백팔십구로 확실히 줄었습니다. 네. 저도 단기간에 빨리 많이 줄었다고 보는데 확실하게 지방간도 호전이 보이고 실제 객관적으로 보는 수치상 복부의 내장 지방도 줄었습니다.
활성산소 수치도 모두 큰 변화를 보였습니다. 글루타치온이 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이커 두 개가 있는데요. 어, 각각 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요오드 용액을 어, 활성산소와 같은 산화 스트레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글루타치온이 요오드와 만나서 요오드의 색이 연해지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는 간에서 글루타치온이 어, 여러 가지 활성산소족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를 만났을 때 어, 해독작용에 관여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은 필름 제형 같은 구강 점막으로 섭취했을 때 경구 복용보다 흡수율이 최대 열 배까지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구강 점막은 일반 피부보다 혈관으로 도달하는 길이가 짧고 방해물이 적기 때문에요. 좀 더 그 흡수율이 용이한 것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간을 비롯한 몸속의 장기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뱃살입니다.
우리가 수없이 먹게 되는 많은 항산화 물질들이 포함된 녹황색 야채라든지 건강한 식품들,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가지고 활성산소를 줄인 생활 습관을 하게 되면 결국은 만성 질환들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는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